완전 똑같아요. 쌤쌤. 어머. 저요. 쌤쌤. 똑같아요. 와우. <laughs> 똑같아요. 잘한다, 이슬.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사이. 사이에.
비싸요. 맞아요.
실.
비싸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실실.
<laughs> 세일해요. 맞아요.
실.
맞아요. 세일해요.
시 안 비싸요. 맞아요?
세일해요. 이거 코트예요, 코트. 네. 이제 이거 너무 추우면 못 입어요. 너무 추우면. 이거 얇아요, 이렇게. 겨울에 많이 추우면 못 입어요. <laughs> 지금 가게 문을 다 닫았어요. 여기 사람들이 없어요. 와우. <laughs>
미워요. 미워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사랑해요. 우와.
<laughs> 네, 고마워요.
이슬 어디 있어요? 이슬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왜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있어 저기 갔어요.
저기 갔어요. 오빠 몰랐어요. 제 내려가요.
오빠 이상해요. 오, 이상해요.
<laughs> 이슬 너무 잘했어요. 와우, 너무 잘했어요. <laughs> 네. 이슬 너무 잘했어요. 이슬 베트남어로 너무 잘했어요. 뭐라고 불러요? 베트남 말로 너무 잘했어요.
Giỏi quá cục vàng ơi.
너무 길다. 저왜 오꿍.
조심.
와.
Giỏi quá cục vàng ơi.
여이웨 곱예의.
Cục vàng ơi. Đúng rồi, giỏi quá cục vàng ơi.
와, 어렵다. 여이웨 곱예의.
맞아.
잠깐만요. 예, 어이. 여이웨 곱예의. 응? <laughs> 갈까요? 저기 한번 봐요. 이슬이 어디 있지?
오케이, 몰랐어.
<laughs> 와우.
왜요? 왜 그래요?
<laughs>
장난이야. Oh my god. Oh my god.
이슬이 말했던 게 오징어 뭐였죠? 라면?
예.
있나? 오징어.
오징어 없다. 없다. 아, 하오도 있구나. 하오. 아, 퍼, 포. 새우.
해물.
새우.
소고기.
소고기.
네. 아, 중국 음식?
네, 중국 음식.
아, 이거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없으면 없어요. 천천히 봐요.
네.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롯데마트 영업 마감 시간이 다 되었네요. 오늘 도어락 건전지가 다 끝나서 여기에서 급하게 건전지를 사러 왔어요. 이 네모난 건전지가 있어야 도어락 문을 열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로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우. 네. 이제 걸을 때 장난 안 치고 같이 걸어요. 알겠죠? 이슬 장난치고 걸어서 이거를 못 봤어요. 이 길이 이렇게 안 좋은데 모르고 걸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제.
네, 알겠어요.
네.